자, 여러분, 드디어 팅커벨에서 3개월 단기 임보 프로젝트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네, <laughs> 네, 많은 아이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와! <laughs>
일단 3개월 단기 임보 프로젝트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사업인 거죠?
가장 주요한 취지는 2021년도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요. 올해가 가기 전에 보호소에서 안락사 대기 중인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 아이들을 한번 최대한 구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구해보자. 그러한 취지로 시작을 한 건데, 아무래도 우리 입양센터가 입소 정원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는 여기에 무작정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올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분산을 시키는데 어디로 분산을 시키냐? 가정에서 한 마리 혹은 두 마리씩 임시 보호를 해줌으로써 남겨진 그 여유 공간을 새로운 안락사 명단의 유기견들을 구조해오는 그런 취지로 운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이를 데려갔다고 해서 반드시 입양을 해야 되는 건 아니죠?
아이, 그건 아니죠.
네.
그런 부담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닌데, 임보를 하시던 분이 아이와 잘 맞아서 입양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적극 또 찬성하죠. 근데 이제 단기 임보의 목적은 뭐냐면 본인이 임보하면서 아이에 대해서 열심히 홍보를 해서 좋은 입양자를 찾아주는 게 목적이에요.
아, 네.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임보를 하게 되면은 그냥 아이만 데리고 있는 게 아니라 입양 일기를 좀 써줘야 되는 거군요.
임보일기, 임보일, 예, 예.
임보 일기. 홍보를 위해서 아예.
그럼요. 집에서 그냥 데리고 가만히만 있으면은 그런 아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그 아이를 이제 최대한 임보일기를 통해 가지고 장점들, 귀여운 면들, 아이의 특성들 이런 것들을 임보일기를 통해서 쓰면서 아, 이 아이는 내가 입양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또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자연스럽게 입양으로 연결된 경우도 많았습니다.
네.
예.
혹시 그런 거는 이제 개인이 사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센터에서 지원해 주는 건가요?
일단 처음에 임보를 하실 때 저희가 사료를 지원을 해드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보통 이제 3개월의 임보 기간을 먹을 수 있는 만큼 지원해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3개월이 넘어가는 경우에 계속 임보를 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세요.
아, 네. 네네네.
이제 아이가 정이 들었는데 아직 입양까지는 생각은 하지 않고 있지만은 좀 더 임보를 하고 싶다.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좀 더 구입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럼 어쨌든 3개월까지는 어쨌든 아이가 먹을 수 있는 사료를 지원까지 해준다는 거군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사실 근데 임보 기간 중에 그 사료비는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아요.
그렇구나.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병원비예요.
아, 그렇죠.
동물병원비.
근데 그럼 만약 진짜 임보하다가 중간에 아프거나 뭐 병원에 갈 생기면 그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가까운 동물병원에 가셔서 그 아이에 대해서 진료받고 치료를 하고 병원비를 일단 본인 카드로 결제를 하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영수증이 나오잖아요. 그 영수증을 매월 25일에 저희가 일괄적으로 신청을 받아요. 그러면은 매월 25일에 정산해서 다시 드려요.
근데 특별하게 어떤 분이보다 뭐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 자녀들이 있는 그런 평범한 가정 임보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사실은 혼자 사시는 분이 임보 신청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네.
혼자 사시는 분들 중에 재택 프리랜서들이 꽤 많아요.
아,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집에서 아이랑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많이 있다. 그래서 임보 신청하는 경우도 있고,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네.
직장에 갔다가 와서 아이들이랑 충분한 시간을 놀아줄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집에서 잘 있으면은 직장을 갔다 와서 아이를 돌봐주는 그런 직장 임보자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이를 돌보는 환경이 너무 열악한 경우에는 임보를 승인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방이 예를 들어서 원룸에서 산다고 해가지고 임보 승인을 하지 않지는 않아요.
네네. 네네네.
원룸에서 사시는 분들한테도 임보를 승인하기도 했는데 본인 자체가 관리가 잘 안 되면서도 강아지를 임보하겠다는 분들이 아주 가끔 있어요. 그런 곳에는 보내기가 좀 부담스러워요. 저희가 불안하고.
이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이 전국적으로 보실 텐데, 모든 지역이 다 가능한가요? 제주도도 가능한가요?
아닙니다. 저희가 이렇게 임보를 하다 보니까 어떠한 것들이 있냐면은, 그래서 임보를 하다가 입양을 보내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임보라는 아이를 보고 임보일기를 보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얘를 입양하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애를 한번 보고 싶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쵸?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부산이든 목포든 제주도든 먼 곳에 있으면은 그 아이를 보러 부산까지 가고 제주도까지 가고 목포까지 가고 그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네.
꼭 그분이 또 애를 한번 보여주러 이렇게 데리고 오기도 쉽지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불가피하게 임보를 하는 지역은 대전까지로, 예.
아, 대전. 그러면은 서울, 경기, 세종, 대전.
수도권과 대전 정도까지. 예.
네. 아이를 내가 고를 수가 있나요? 아니면은 여기서 알아서 이렇게 배정해 주는 건가요?
입양은 본인이 입양하고 싶은 아이를 입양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임보는 안락사에 있는 한 생명이라도 좀 구하는데 도와주겠다는 취지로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저 아이 예쁘니까 쟤 임보할래요라는 이런 거보다는 우리 팅커벨 입양사 간사들이 이런 아이로 좀 임보를 해주십시오라고 좀 부탁을 드리면은 이렇게 임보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봐야지 됩니다. 예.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입양을 좀 하고는 싶은데 처음부터 입양하는 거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이번 해보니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이 3개월 단기 임보 프로젝트로 시작을 해보세요. 그러다가 안 되겠으면 저희한테 돌려주시면 됩니다. 전혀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임보 기간 동안에 발생하는 동물병원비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니까는 3개월 단기 임보 프로젝트를 통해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을 하시고, 그러다가 본인이 열심히 임보일기를 써가지고 그게 좋은 분한테 입양을 가면은 정말 좋은 일 하시는 거죠. 한 생명 구하는.
이렇게 본인이 이제 입양까지도 생각하고 처음에 임보부터 해보겠다고 하는 분도 부담 갖지 마시고 하세요. 그렇게 하다가 그 아이와 진짜 인연이 되면은 입양을 하시면 됩니다. 그건 정말 저희가 축하드릴 일이고 아마 많은 분들이 박수를 쳐주실 거예요.